지난 대선 국면에서 허위사실 보도로 윤석열 대통령의 명예가 훼손됐다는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수사에 착수한 지 5개월이 지났지만 수사 진전이 더딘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서울중앙지검 대선 개입 여론조작 사건 특별수사팀은 사건 관련 피의자들에 대한 디지털 포렌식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확보한 인적 물적 증거를 바탕으로 사안을 규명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지난해 9월부터 특별수사팀을 구성해 수사를 이어가고 있지만 속도를 내지 못하는 모양새입니다. 처음부터 10명 이상의 검사를 투입해 수사팀을 꾸렸지만 수사 착수 5개월째 핵심 피의자인 신학림 전 언론노조위원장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하거나 기소 여부를 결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수사 범위와 대상이 광범위해 면밀히 살펴보고 있다는 게 검찰 측 입장인데, 법조계에선 수사팀을 꾸릴 만큼 대대적으로 시작한 것에 비해 혐의를 입증할 만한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검찰 관계자는 수사가 지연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지적에 언론의 자유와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가능한 범위 내에서 신중하게 수사를 진행해 나가고 있다며 명확한 사실 확인을 위해 필요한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뉴스토마토 김수민입니다.